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람이 좋다 김호중, 힘들었던 시절 회상 부모님 이혼 후 등본 보며 펑펑 울었다. 김호중 집 공개. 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 삼백오십구 회에서 전국을 트로트 열풍으로 이끈 트바로티 김호중의 인생 이야기가 공개됐다. 이날 김호중은 자신이 다녔던 초등학교를 찾았다. 그는 수업 끝나고 데리러 와주시는 부모님이나 형제가 있는 친구들 보면 굉장히 부러웠죠라며 당시를 떠올렸다. 김호중은 열 살 때 부모님이 이혼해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할머니 집을 옮겨다니며 자랐다고 밝혔다. 그는 새 학기가 되면 학교에서 등본을 떼라고 했어요. 등본을 보면 저와 아버지밖에 안 되어 있으니까 그땐 너무 부끄러웠어요. 종례 시간이 끝나고 등본을 선생님께 드렸어요. 펑펑 울면서라고 고백했다. 늘 혼자 같고 외로웠던 소년 김호중에게 음악이 최고의 친구가 되어주었다는 것. 김호중은 항상 제 옆에 제일 오래 있어 준 게 씨디 플레이어와 카세트였어요라며 당시를 떠올리듯 가세 촛불 하나를 불렀다. 시청자들은 각종 에스엔에스와 포털 사이트를 통해 우리도 김호중 씨의 음악으로 힘을 얻습니다. 노래도 잘하고 인성도 최고입니다. 믿음과 진심을 전해주는 호중님의 노래를 응원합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등의 반응을 쏟아냈다. 그러면서 가수 김호중의 집이 공개됐다. 티비조선 미스터 트롯 참가를 위해 서울의 한 오피스텔에 네 달간 거주한 김호중. 김호중은 답답하고 외롭기도 해서 여기서 울기도 많이 울었다고 털어놨다. 그는 무정브러스 노래할 때 몸살과 독감이 걸려서 많이 아팠다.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방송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 털어놨다. 성대 결절이었지만 그는 잘 버텼다.
김호중은 잘해야 하는데 아파서 걱정도 고민도 미어났다. 곡도 높은 고음이다 보니까 목은 안 따라 주지 마음은 잘 하고 싶어서 혼란스러웠던 것 같다고 털어놨다. 이날 방송에서는 김호중의 이사 과정도 공개됐다. 김호중은 계약 기간이 다 됐고 큰 데로 이사가게 됐다면서 경비 아저씨에게 인사했다. 이사간 집은 소속사에서 마련한 숙소다. 김호중은 새 집에 들어와서 산다는 게 잘 안 믿긴다. 좋은 기운을 받아서 열심히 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엠비씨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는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인생 드라마를 담고자 하는 프로그램으로 매주 화요일 밤 열 시 오 분에 방송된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